이공일구 이 학기 중간고사 세종고 일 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몇 가지 화학 반응에 대한 것이다. 자, 차근차근 갑시다. 식물세포의 엽록체에서 광합성 반응이 일어난다. 자, 광합성 산화환원 맞죠? 될까? 기역에 탄소가 산화라고 물어봤죠? 한번 해볼까? 자, 광합성은 이산화탄소와 물을 원료로, 됐죠? 반응물, 재료, 재료. 포도당 육, 십이, 육이죠? 씨 식스, 에이치 트웰브 오 식스, 그죠? 그 다음에 산소 만들지? 이렇게. 될까? 숫자 맞추면 탄소 여섯 개 쓰니까 여섯 개. 됐죠? 수소 열두 개니까 이게 여섯 개 해야지 열두 개 나오겠죠? 탄소 여기 십이, 육이죠? 십팔이죠? 여기 육 있으니까 여기 육 해야지 십이, 십팔 나오지, 그지? 될까? 맞죠? 자, 씨오투에서 오가 열두 개였다가 여기 오가 여섯 개죠? 줄었죠? 요거 환원. 오가 여섯 개였죠? 요거 열두 개죠? 그죠? 요거 산화. 요거 산화. 그죠? 될까? 따라서 탄소가 산화? 아니지. 물, 물이 산화됩니다. 그죠? 아, 틀렸습니다. 됐죠? 계속 갈게요. 자, 이번에 메테인에 연소시켜 물을 가열하면 물이 끓어 수증기 된다고? 자, 메테인 연소. 쉽게 생각해. 집에 있는 도시가스, 가스레인지. 도시가스, 가스레인지, 엘엔지. 요거 도시가스 태워서 물 끓이고 라면 끓여 먹고 막 이러잖아. 그죠? 밥하고, 그죠? 될까? 어, 당연히 물이 끓어 수증기 돼. 이건 뭐겠니? 연소, 연소, 그죠? 불 태운 거잖아, 불 태운 거. 그럼 주위가 온도가 올라가죠. 그죠? 당연히 발열, 발열. 요거 발열 맞고요. 됐죠? 한 번 더 볼까 또? 자, 디귿번에 염산과 산화트륨. 자, 요것도 발열이지, 발열. 음, 요것도 온도 올라가죠. 그죠? 두 개 맞네. 됐죠? 두 개 맞네요. 반응 좀 써볼까? 자, 메테인 연소. 자, 씨에이치포를 태웁니다. 오투. 됐죠? 그러면 완전 연소한다는 기본 조건 아래, 자, 씨오투 나오고요. 에이치투오 나오죠. 그죠? 숫자 맞출게. 씨 한 개야, 씨 한 개야. 문제 없지? H 네 개야, 두 개니까 두 개야, 네 개 나오죠. 그죠? 오 볼까요? 여기 두 개, 두 개, 네 개. 그러니까 여기 두 개. 그래, 네 개 나오지. 그죠? 될까? 어쨌거나 연소, 발열 반응, 온도 올라가죠. 그죠? 온도 올라가니까 물 끓이겠지. 그지? 될까? 자, 세 번째 거 이거 중화 반응입니다. 중화 반응, 중화 반응, 발열 반응 맞아요. 온도 올라가요. 그죠? 수업 시간에 했던 거야. 그죠? 그죠? 염산하고 에이치씨엘, 수산화나트륨, 엔에이오에이치 이렇게 반응하면, 그죠? 엔에이씨엘 나오고 물 나오죠. 선생님 수업 시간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생성물에 물 나오면 중화 반응, 그죠? 의심해봐라 그랬죠. 그죠? 산하고 염기, 그죠? 염 나오고 물 나왔네. 중화 반응, 발열 맞죠?
그 다음에 혹시 문제에서 산화환원 물어볼 수도 있거든. 어, 다행히 디귿번에 있네, 그지? 됐죠? 요거 산화환원 맞죠? 요것도 산화환원이죠? 그죠? 요거는 아니야. 중화반응 아닙니다. 두 가지예요. 하나 기억합시다. 산화반응, 산화환원 반응 아닌 것은 하고 쌤이 시험 문제 잘 나온다 그랬거든? 아닌 거 대표 누구 있었니? 대표. 누구, 누구, 누구. 그죠? 중화반응하고 앙금반응 아니지. 됐죠? 요거 중화반응 아니잖아. 그죠? 됐어? 연소는 산화환원 맞아요. 체크해볼까? 해볼게요. 메테인에 산소가 붙었지, 산소가 붙었지. 어, 산화환원 맞잖아. 고민할 필요 없죠. 그죠? 맞습니다. 우리 수업 시간에 산화환원 배울 때 인류의 역사를 바꾼 빅포, 빅포. 첫 번째, 광합성. 두 번째, 철재련. 세 번째 뭐 있었더라? 어, 화석연료의 연소. 그죠? 네 번째, 암모니아 합성. 자, 전부 다 뭐야? 산화환원. 산화환원, 단. 얘들은 산소에 의한 거, 얘는 수소에 의한 거. 그죠? 어쨌거나 두 개가 요거랑 요게 산화환원입니다. 됐죠? 되게 틀렸죠? 따라서 이공일구 이 학기 중간고사 세종고 일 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만 맞습니다.